안녕하십니까, 불꽃단타입니다. 나스닥 시장이 좋았죠. 밤사이에 저희 시장도 오늘 초반에 급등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시작한 이후에 조금 밀리다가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괜찮은 흐름이었습니다. 초반에 저도 좀 수익이 났죠. 그리고 좀 후반에 매수해서 들어갔는데 워낙 반등해 있는 상태여서 그런지 큰 매수 물량이 들어오지 않아서 수익을 더 이끌어내지 못했습니다. 조금 아쉽죠. 네, 모처럼 괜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게 얼마만인가요? 네, 한 며칠 동안 이런 연속성이 보여야 될 텐데 내일은 또 어떻게 흐를지, 내일도 좋은 흐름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저의 수익과 손실을 보겠습니다. 아쉽죠. 오늘 ATTN 이때 들어가서 수익이 났고요. 아모그린텍도 이때쯤 매수 물량이 크게 들어올 때 따라 들어가서 수익이 났습니다. 그리고 오늘 괜찮은 모습 보인 종목 오토앤, 네 종목 초반에 수익이 났고 그 다음에 들어갔는데 매수세가 더 이상 들어오지 않아서 여기서 수익을 더 끌어내지 못했습니다. 뭐 시간이나 또 내일도 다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수고하셨고요. 내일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